오늘의 대화입니다. 천시우와 김지석이 어, 서로 학교에서 처음 만나게 되어 이름을 서로 묻고 답하는 내용입니다. 천시우와 지석이가 어, 이름을 중국어로 묻고 답하는 내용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시우가 말합니다. 你叫什么名字? 내 이름은 뭐니? 너는 이름이 뭐야? 하고 물어봤습니다. 你叫什么名字?你 너는 叫 부르다 什么 무엇, 무슨 의문 대명사죠. 名字 이름. 你叫什么名字? 너는 이름이 뭐야? 하고 이름을 묻고 있네요. 네, 우리 지난 시간 인칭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었죠. 你, 너, 당신이라는 이인칭이었어요. 네, 일인칭은 나인데요. 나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我라고 하면 됩니다. 我 하면 나, 你 하면 너가 됩니다. 你, 너는 叫, 叫 부르다 동사이죠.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의 순서를 갖습니다. 중국어의 기본 어순인데요. 주어 다음에는 동사가 오고 동사 뒤에 목적어가 온다는 것이 중국어 문장의 순서, 기본 어순입니다. 你叫什么?什么?什么, 무엇, 무슨, 의문 대명사입니다. 이 의문 대명사가 있으면 문장 전체가 의문문, 물어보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名字, 이름. 什么名字 하면 무슨 이름. 네, 그래서 너는 무슨 이름이라고 불리우니 하고 이름을 묻는 표현이 되겠고요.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넌 이름이 뭐야? 당신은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고 이름을 묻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你叫什么名字? 네, 어, 이제 중국 친구와 어, 처음 만나서 이름을 물어볼 때 중국어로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你叫什么名字 하면 되겠죠. 어, 중국어는요, 존칭과 반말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래서 你叫什么名字 라고 이름을 물어볼 때요, 어른, 어, 나보다 나이가 많은 연장자에게는 존칭형도 될 수 있고요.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에게 표현을 하면 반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你叫什么名字 상대에 따라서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야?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모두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천시우와 김지석이 서로 학교에서 학우로서 만나서요. 서로 이제 자연스럽게 반말로 해석을 해 두었습니다. 네, 그랬더니 김지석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보겠습니다. 我叫金智硕，你呢? 내 이름은 김지석이야. 너는? 네, 我 나는 叫 부른다. 金智硕 이름이죠. 김지석의 중국어 이름입니다. 한자는요, 우리 대부분의 이름의 한자이기 때문에 한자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요. 金智硕 발음은요, 모든 한자에는 중국어 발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어병음이 존재하는데요. 이 찐, 김이죠. 김지석 할 때 김의 한어병음은 중국어 발음은 찐이라고 발음해요. 여러분들 성씨가요, 성이 만약에 김씨이시면 모두 발음을 찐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름이 지석이에요. 중국어로 智硕라고 발음하시면 되는데 이 지자 우리 한자로 지라고 읽죠. 중국어로는 어떻게 읽을까요? 智라고 읽어요. Z H I 사성이죠. 그 다음 김지석 할 때 석은 어, 이 한자의 한어병음은 S H U O 사성입니다. 한어병음은 중국어의 발음 기호예요. 그래서 어, 김지석을 중국어로 읽을 때 말할 때는 金智硕라고 말합니다. 我叫金智硕. 내 이름은 김지석이야 하고 어, 지석이가 자기 이름을 중국어로 어, 말하고 있네요. 你呢? 너는? 하고 되묻고 있죠. 你, 너, 너 끝에 너는요. 你 뒤에 너는 뭐뭐는, 뭐뭐는요? 하고 되묻는 의문 조사입니다. 의문 조사가 있고 의문 대명사가 있는데요. 你呢 할 때 너는 뭐뭐는 이라는 의문 조사이고요. 어, 바로 위에 문장 什么 너 이름은 무엇이니 할 때 什么는 무엇 이런 것은 의문 대명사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문장 천시우가 말합니다. 我叫陈秀. 내 이름은 천시우야. 네, 我 나는 叫 부른다. 천시우. 천이 성이고 시우가 이름입니다. 천시우. 어, 내 이름은 천시우야. 认识你很高兴. 만나서 반가워. 네. 认识 알다. 你 너, 당신. 너를 알게 되어서, 당신을 알게 되어서 很 매우 高兴 반갑다, 기쁘다. 很高兴 매우 반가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다. 어, 만났을 때 반가움의 인사입니다. 认识你很高兴.
네, 자, 오늘의 대화는 바로 천시와 김지석이 서로 이름을 묻고 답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 반가움의 인사가 어, 오늘의 대화 내용이었는데요. 오늘 배운 대화 내용 다시 한번 처음부터 중국어로 저를 따라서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你叫什么名字？我叫金智硕，你呢？我叫陈秀。认识你很高兴。 네, 오늘의 대화 반복해서 따라 읽어보시고요. 어, 또한 노트에 여러 번 반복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어, 문장을, 중국어 문장을 연습할 때는요, 먼저 어, 중국어 간체자로 된 문장을 먼저 쓰고, 그 다음 그 밑에다가 한어 병음을 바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석, 이렇게 한자와 중국어 발음, 한어 병음과 우리말 해석, 이러한 순서로 반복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셀프 체크 오엑스 퀴즈입니다. 천시와 지석이는 오랜 친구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오엑스 퀴즈입니다. 네, X입니다. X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천시와 지석이는요, 우리 대화 내용에서도 살펴봤듯이 서로 처음 만나서 서로 이름을 묻고 답하고 있죠. 그리고 또한 처음 만나서 반갑다, 알게 되어서 반갑다라는 인사의 대화 내용을 봐서는요, 오랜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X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문법 체크도 살펴볼까요? 의문 대명사입니다. 어, 의문 대명사라는 것은요, 우리 문장 안에서 단어에서도 나왔죠? 什么, 무엇, 이러한 것이 의문 대명사인데요. 이러한 의문 대명사, 구체적인 대상을 가리키는 의문 대명사, 什么, 무엇이라는 뜻이죠. 什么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평서문에다가 의문 대명사를 넣게 되면 그 문장은 의문문이 되겠죠. 무엇 하고 물어보는 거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셀프 체크와 문법 체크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